한번 보물을 찾으러 들어가 볼까? 야, 이 보물 내놔라! 보물! 보물! 이건 뭐야? 용이다, 용! 으아, 뭐 동굴에 용이 있는 거야! 야, 침몰한다! 빨리 가야 돼! 침몰해!
어여, 어여, 어여,
야, 빨리 내려! 내려, 버려, 여기!
어여, 어여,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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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어,
어휴, 야, 이 배가 거의 물에 잠길 뻔했어. 아이, 큰일 났구만. 싸구려로 산 배가 이래서 문제야. 에이, 근데 여긴 어디지?
제 표지판이 있는데요, 선장님?
뭐야? 보물섬이라고? 아니, 그럼 이 섬에 보물이 있다는 건가?
어,
오, 마침 잘 됐구만. 한번 그럼 보물이나 찾아서 배나 다시 사자고.
빨리 찾아봐요.
좋았어.
1단계 용,
오, 여기에 정말로 의심스럽게 생긴 동굴이 있구만. 여기에 누가 봐도 보물이 있을 것 같아. 오, 좋았어. 한번 보물을 찾으러 들어가 볼까? 야, 이 보물 내놔라! 보물! 보물! 이건 뭐야? 용이다, 용! 으아, 뭐 동굴에 용이 있는 거야!
2단계 크리퍼,
아, 여기 뭐 보물이 있는 거야? 아, 나무밖에 없는데? 어? 어? 이게 무슨 소리지? 어? 보물인가? 어? 오지마, 오지마, 오지마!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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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지마, 오지마, 오지마! 아, 이제 안 따라오는 거지? 아, 이제 안 따라오는 거지? 어, 어, 아,
3단계 돼지의 습격.
이 섬은 무슨 섬이야? 아이, 동굴에 들어갔더니 드래곤이나 나오고, 또 여기 뭐 이상한 거 나오는 거 아니지? 이게 뭔 소리야? 또 이상한 생물체가 있나봐. 이제 돼지까지 날 무시해? 너 일로 와. 이 자식이! 돼지까지 어디서, 이씨! 에이, 까불고 있어, 이.
아,
뚜두!
아이, 선장님, 이거 뭐 하는 섬이에요, 대체?
자네도 왔구만. 나도 모르겠어. 이런 미친 섬은 나도 처음이야.
아,
아유, 너무 힘들어. 여기 뭐 이상한 게 다 나와.
아, 진짜 이거 뭐 거미도 나오고, 뭐, 어? 선장님, 선장님, 밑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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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밑에!
어이, 뭐야? 이게 뭐야?
아니, 여긴 어디야? 헐, 뚜두! 일로 와봐! 여기 보물 상자가 드디어 발견했어, 우리가!
오, 보물이다, 보물! 우리 부자예요, 이제!
근데 이거 뭐 상자 옆에 무슨 이상한 게 있다. 이거 뭐야? 철창인 것 같은데, 이거? 이거 어떻게 해? 이걸 어떻게 열어?
안 열리는데요?
이제 어떡하지, 그러면?
4단계 칼.
좋아서 뚜두!
예!
우리는 주무기인 이 칼로 이 철창을 없앤 다음에 보물을 착취한다. 자, 시작!
좋습니다.
다, 우다다다, 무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무다다다, 무다, 무다, 무.
우다다다다다, 우다다다, 오라, 오라, 오라.
아, 힘들어.
어우야.
온몸이 다 쑤신다.
5단계 총.
자, 뚜두 이번에는 우리의 이 최신형 무기, 이 총으로 이거를 한번 뚫어보는 거예요.
좋아요. <laughs> 한번
자, 준비!
준비.
발사!
어?
뭐야? 이거 흠집도 안 나잖아, 이거.
쌩쌩한데요?
어떡하지, 이거?
6단계 열쇠.
이건 칼도 안 되고, 총도 안 되고, 용암도 안 되고, 이건 절대로 열 수 없어! 어이, 우리 망했어. 배도 망하고, 돈도 없고. 에이.
선장님,
왜?
저 아까부터 궁금한 거 있었는데요.
뭐야?
이거 뭐예요?
어? 이거 뭐야? 열쇠? 너 왜 이제 말해? 왜 이제 말하냐고? 기분이 아까부터 말했었잖아. 왜 이제 말해? 왜 이제 말하냐고?
8단계 보물의 정체.
뚜두, 드디어 우리가 열었어. 좋아.
드디어. 얼른 열어봐요, 선장님. 빨리.
자, 한번 열어볼까? 헛! 어? 뭐야? 보물은 없고 여기 뭐 책가기 펜 있잖아. 어이, 뭐야 이거? 책가기 펜. 보물은 사실 없음. 키읔키읔. 뒤를 넘겨봐. 어? 아, 그리고 5초 뒤에 여긴 터질 거야. 키키키키키. 뚜두 여기 5초 뒤에 터진다는데?
뭐가 터지는데요?
글쎄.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태택입니다. 자, 오늘은 제가 무엇을 만들어 볼 거냐, 바로 저만 열 수 있는 상자를 만들어 볼 건데요. 보통 상자들은 그냥 열면 열리죠. 하지만 제가 만드는 상자는 저만 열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만 열 수 있다고요. 자, 그러면 재료부터 소개하도록 하죠. 재료는 자, command block, 그 다음에 다이아몬드 검은 필요 없고요. redstone 비교 회로, redstone 애플, redstone 탐지기, redstone 민들레 필요 없고요. shulker 생성, 그 다음에 흙 상자를 준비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바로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두 칸을 파고 앞으로 7칸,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요런 식으로 만들어 주시고요. 아래로 4칸을 팝니다. 둘, 셋, 넷 하고 이 안을 다 똑같이 파줘요. 똑같이 파줍니다. 그 다음 중앙 부분에 command block을 하나 설치, 그 앞에도 하나 설치, 그 다음 끝에도 하나 설치, 앞에도 하나 설치 해주시고요. 그리고 주의하셔야 될 점이 이 마지막 부분인데, 이 마지막 부분에 command block이 화살표로 돼 있죠, 위에가. 요거를 어떻게 하냐면은 벽에 대고 이렇게 설치하면 돼요. 그냥 위에다 설치하면 동그라미 그냥 됩니다. 꼭 마지막 거는 이렇게 화살표가 뜨게 해주세요. 그 다음에 여기다가 흙, redstone 횃불, redstone 비교 회로를 이쪽 방향으로, 요것도 이쪽 방향으로, 그 다음에 redstone 탐지기를 앞에, 그 다음에 redstone, 그 다음에 redstone 탐지기를 설치하면 회로는 끝났어요. 간단하죠? 그 다음에 첫 번째 command block부터 이제 입력을 해볼게요. 자, CLEAR 띄고 골뱅이 P, 그 다음 띄고 TR, 한글로 쳤네요. CLEAR 띄고 골뱅이 P 띄고 T R I P W I R E 이거, 그 다음에 H O O K 띄고 0 띄고 0. 자, 요런 식으로 입력을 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I R E, 맞네요. 그 다음에 반복 항상 사용 요렇게 해주시면 돼요. 두 번째는 이걸 붙이기 전에 여기다가 명령어를 쳐야 돼요. tp 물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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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 좌표가 뜨죠.
자, 103537 띄고 63 172 396이라 좌표가 떠요. 꼭 여기 중간에 빈 공간에 와서 앉아서 치셔야 됩니다. 여기다 이 명령을 입력을 해야 되는데, 처음에는 tp 띄고 골뱅이 e 대괄호 t y p e 하고 는 s h u l k e r 대괄호로 닫아줍니다. 그 다음에 띄고 방금 제가 외운 좌표를 입력을 해주세요. 잠깐만요. 1, 왜 입력이 안 되지? 됐다. 103537 띄고 63 띄고 172396. 자, 그 다음 이거는 반복으로만 해주시고 넘어갑니다. 여기로 넘어가요. 여기는 EFFE EFFECT 띄고 골뱅이 E, 그 다음 대괄호, 그 다음 TYPE는 SHUILKER 하고 닫습니다. 다시 대괄호로. 그 다음에 띄고 I N V I S I B I L I T Y 띄고 999 띄고 250 띄고 T R U E. 힘들죠? 이렇게 한 다음에 체인 하고 여기는 항상 사용을 해줍니다. 다음 마지막, 이 마지막 command block도 여기다가 아까 빈 공간 여기에서 좌표를 했었는데 이번에는 맨 위에다가 흙을 얹고 이 위에다가 TP 물결 띄고 물결 띄고 물결 해서 좌표를 또 기억해 줍니다. 103545 6717257 이렇게 외우고요. 여기다가 아까 적어놨던 두 번째 command block에 적어놨던 명령어 그대로 tp 골뱅이 e 대괄호 type 하고 는 shulker 하고 닫아주고 띄고 103545 띄고 6717257. 자, 이렇게 입력해줍니다. 그 다음 아까 맨 위에다 했던 데에다 상자를 놓고 이제 흙으로 덮어줄게요.
자, 이제 이 상자 위에 셜커 생성기를 올리면, 그러면은 이제 이 상자는 절대 열 수가 없게 됩니다. 헛, 안 열리죠? 아무리 이렇게 열라고 해도. 그 이유는 자, 지금 제가 실수로 이 command block 저걸 부셨는데, 원래는 후크, tripwire hook가 있으면은 열 수 있습니다. 자, tripwire hook가 없으면, 아이템 창에만 갖고 있어도 열리거든요. 없으면 못 열어요. 이렇게. 하지만 와이어 후크가 있으면 이렇게 열립니다. 자, 이렇게 해서 아주 손쉽게 만들 수 있는, 나만 열 수 있는 상자를 만들어 봤습니다. 자, 영상 재밌게 보신 분들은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바이바이.